문 좀 열어주세요. 선물입니다, 선물.
에?
선물입니다. 문 좀 열어주세요.
<laughs> 쉬는 날까지 뭐야? 잠깐만요. 뭐예요?
컨텐츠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선물을 사왔습니다.
모르겠어요. 뭔데요? 이게 뭐야?
퍼즐 500피스 도전! 제가 오늘 퍼즐을 가져온 이유는 저희 시청자들에게 앞으로 여러 가지 취미생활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그 중에 하나로 먼저 퍼즐을 가져왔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
그러니까 이게 500피스인데 이거 원래 만드는데 얼마 정도, 어느 정도 걸리죠, 시간이?
저야 당연히 모르죠.
일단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잠깐만요. 오래 걸리니까 잠깐만. 이게 좀 필요할 것 같아. 깔라맛이 주스인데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제가 요즘에 너무 빠져가지고 맛있진 않거든. 아무튼 이걸 마시면서 이게 더 키스, 더 키스라는, 네, 맞아요.
맞아요? 확실해요?
키스 맞아요. 더 키스라는 이제 작품인데 맞추고 나면은, 이게 되게 요즘에 진짜 세상이 좋아진 게 이 퍼즐을 맞추면은 거기에 유액을 옛날엔 이런 게 없었거든. 나 어렸을 때는.
몇 살이시죠?
<laughs> 아무튼.
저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집에 있는데 모자는 왜 쓰시고 계신 거예요?
네. <laughs> 아니, 나 쉬고 있는데 갑자기 왔잖아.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그니까 쉬는데 왜 모자를 쓰고 있냐, 저는 그 얘기죠.
제가 전역한 지 좀 오래됐는데, 좀 이게 스토리가 좀 긴데, 이게 아무튼 군대 있을 때 제가 좀 쓰던 게 좀 버릇이 돼가지고 편하더라고. 되게 따뜻하고.
뭐 이해는 못하지만 이해하겠습니다.
물론 추운 날씨는 아니지만 아무튼 이게 되게 편하더라고. 좀 거슬리나요?
많이 거슬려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만 살짝 올려.
아니 벗어달라고요.
이게 아니야?
벗어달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벗어달라고. 아유, 감사합니다. 큰일 하셨네.
예. 오케이, 이제 한번, 예. 일단 만들어 볼게요. 일단 구성품을 보면은 퍼즐이랑 뭐야? 퍼즐, 유액, 아까 말한 그 유액, 예, 유액.
액자 만들 때 쓴다는?
이거는 엽서 접수, 엽서 접수.
잘 모르고. <laughs>
오케이. 그리고 이건 이제 판,
아, 판이 그렇게 들어있네요.
예, 더 키스.
아까 말한 게 더 키스. 이걸로 이제
혹시 작가분 아시나요?
작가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옛날에 친했는데 <laughs> 옛날에 되게 나 진짜 옛날 알았거든.
<laughs> 아, 친한 분이세요?
근데 이사하고 나서 연락이 없어가지고 꼭 이거 지금 해야죠. 그죠? 꼭 지금 해야겠죠?
꼭 해야죠. 꼭 해야 됩니다. 이 체험을 하셔서 완성을 해주셔야 거기서 오는 뿌듯함 이런 것들을 또 전달할 수가 있기 때문에.
<laughs> 내가 뿌듯하다고 이거 만들고
아, 그렇죠. 그렇죠. 분명히 뿌듯하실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이게 내가 이거 맞추는 방법을 알거든. 어렸을 때 좀 많이 해봤는데 이거는 <laughs> 너무, 너무 많은데. 아, 근데 진짜 이거 진짜 너무 많아요. 이게 진짜 이만큼이야. 진짜로 엄청 많아. 이거
이거 근데 좀 하시는 요령이나 이런 거 있나요?
아, 이게 요런 게 있죠. 이게 제가 이거 잘하는데 이거는 예, 끝에 가위부터 왔어요.
요령, 네, 좀 보시는 분들에게 좀 요령을 좀 설명해 주세요.
가장자리부터.
어이가 없네.
거기서부터 천천히 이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맞추는 그게 가장 꿀팁.
오, 누구나 다 아는.
오케이. 지금 시간이 5시 51분. 깔끔하지 마시고
혹시 깔라만 씨 스폰 받으셨나요?
스폰 해주시면 좋겠어. <laughs> 근데 너무 비싸 진짜로. 건강식품 이런 게 너무 비싸. 이제 그냥 저 만들게요.
네.
아, 이거 진짜 만드나? 카메라 배터리 충분하죠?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다른 것은 신경 쓰지 마시고요.
네.
네, 퍼즐에만 집중해 주세요. 지금 취미생활 즐기시고 계시는 거예요.
아, 너무 즐거워. 난 진짜로 너무 행복해.
퍼즐을 맞추시는 취미를 보고 감명을 받거나 해가지고 취미로 퍼즐을 하시는 분이 생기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사명감을 가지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오케이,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지금 뭐 하고 있냐면 끝부분을 찾고 있는 겁니다.
네.
네, 끝부분을 맞춰야 이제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뭔 말인지 알죠?
네. 네.
지금 좀 답답해 보일 수도 있는데
혹시 제 맘 읽었나요?
<laughs> 눈치가 빨라가지고. 아니, 답답해 보일 수 있는데 이게 진짜 필요한 작업이에요, 진짜로.
많이 답답했어요.
이거 하고 나면은 빨리 끝납니다.
혹시 예상하시는 시간 있나요?
이틀?
<laughs> 끝나고 나면 출근해야 되나요?
시간이. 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이거 하는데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이 지금 모아놓은 모서리 빼고는 이제 아래다 쏟고 나서 하나씩 올리면서 제가 맞출게요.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조금만 옆으로 하고.
쏟는 것도 일이네. 아, 진짜로 이게 모서리만 찾으면은 바로 끝나. 그냥 끝났어. 모서리 찾는 순간 이제 끝난 거야. 잃어버리지 마, 아무도. 오케이, 가보자. 민서아, 넌 할 수 있다. 저 반대로 보고 있었죠? 아씨.
A few moments later.
여러분, 제가 이거 맞히다 보니까 문득 든 생각인데 한쪽 면을 다 맞췄거든요 지금. 근데 보니까 이 사이즈가 이 사이즈더라고. 이 그림을 아래 딱 깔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내 생각엔. 그래서 여러분, 이거 다시 제가 깔고 지금은 무려 6시 37분.
1시간 정도 지났네요.
네. 아, 이거 그냥 뺐다가 다시 낄까? 씨.
A few moments later.
2시간이 지났는데,
현재 상황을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보시면은 지금 굉장히 많이 맞췄습니다. 이제 모서리는 다 맞췄어요. 다 맞췄는데 여기가 하나가 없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지금 2시간째 여기 앉아서 이거 계속 하고 있는데.
자, 그래도 일단은 시청자들과 약속이니까 빨리 찾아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찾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찍어줘요, 제발. 이거 제발 찍어줘요.